예, 우리의 나날의 생활에 영향을 주는 이제 비물질 존재, 비물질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비물질체, 꼭 질자를 넣을 필요가 없이 우리에게 영향을 주는 존재는 3종의 비물체, 3종 비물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물론 우리에게 더 큰 영향을 주는 존재는 우리와 함께 세상에서 육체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그에 못지않게 뭐 경우에 따라서는 더 뭐 혼자 살거나 사람들 관계가 많지 않은 사람은 어쩌면 더 영향을 받을 수도 있는 이런 비물질체가 있죠. 그런데 우리는 이런 비물질체, 특히 종교에서는 이제 사탄, 악마 이렇게 이분법으로 이야기를 하죠. 근데 여기서는 그러니까 참고 서적이 있습니다. Less Incomplete라는 책이 있는데 여기서도 얘기하듯이 3종으로 나눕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상중하죠. 그러니까 얘기를 따져보자면은 그러면 제일 우선 이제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뭐 영어는 별로 이렇게 대단한 단어가 아닙니다. helper, 도움 주는 자. 그것을 우리 말로는 조력자라고 하겠습니다. 조력자는 그러니까 우리에게 그야말로 도움을 주는데, 이 도움을 주는 게 눈앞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도움을 주는 게 아니라 다차원 우주인식, 그러니까 우리의 존재가 물질적, 물리적 존재 요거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닌 이제 다차원의 존재라는 것을 4차원의 존재라는 걸 인식시켜줌으로써 자기의 어떤 보다 궁극적인 사명을 알 수 있게 하고, 그리고 이 존재가 흔히 영적 성장이라고 하지만 그 영적 그 우주에서 자기 존재가 계속 향상되는 거, 존재가 계속 향상되는 그런 쪽으로 나아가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인을 도우는 거죠. 그러니까 이 존재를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존재의 그 폭을 넓히고 존재 자체가 커져야 되죠. 그러니까 영향력을 커져야 되죠. 그러니까 타인을 많이 도와줘야죠. 타인을 돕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도움이란 게 물론 이 다음번 다른 존재들에 대해서 얘기하지만 도우려는 의지가 있는데 실제로 도움이 아닐 경우도 물론 있죠. 그리고 이 존재들은 우리가 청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쪽 그 존재들은 우리보다 상위에 아쉬울 게 없는, 속된 말로 그런 존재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나는 가만히 내 생활에 만족하는데 일부러 자꾸 찾아와서 도와주고 그러는 존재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하나 의문이 생길 수가 있죠. 네, 세상에서 그러니까 나는 이쪽으로 나아가고 싶은데 그 운명이나 여러 가지 그런 것이 허락지 않아 가지고 자기는 이쪽으로 가고 싶었는데 일로 가게 만들었습니다. 이때는 실패였고 불행이었습니다. 그런데 일로 가서 나중에 보니까 이것이 바로 하늘이 내게 주어진 길이었구나, 이렇게 나중에 깨닫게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함으로써 더 큰 세상의 성공을 거둔 사람도 있지만은 꼭 그게 아니더라도 이게 더 아무래도 더 좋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세상적인 관점에서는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대개 이제 성공 처세술, 뭐 용기를 북돋워주는 책에서는 이제 자기의 선택, 응? 자기가 선택하는 것이다, 이것을 강조하면서 이거를 이렇게 좋은 길로 인도해 주는 거, 그 세상에서 성공하는 길로 인도해 주는 것을 아까 그 조력자의 역할로 그렇게 보려고 하죠. 그런데 이 조력자는 꼭 그 세상에서의 그 성공보다는 이쪽으로 가는 것을 더 영적 소명, 거기에 더 맞는 그쪽으로 가라고 하죠. 근데 이거는 근데 사실 스스로 원했던 게 아니죠. 스스로 원했던 게 아니고, 그러면은 아까 그 조력자의 그 도움은 자기가 청해야 된다는데, 원하지 않는데 그냥 막 와서 도와주고 그런 건 아니라는데 왜 이런 경우는 이렇게 되는가? 그런데 이제 외국의 뭐 여러 조력자의 여러 자기 수호천사 그런 여러 그 조력자가 있지만은 대개 일시적으로 왔다가 가고 일시적으로 도와줬다가 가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일생 동안 변함없이 항상 도와주는 그런 존재도 있다고 그럽니다. 근데 그 도움 주는 존재는 다름 아니라 자기의, 그러니까 보통 흔히들 상위자 그렇게 얘기하는 하이 셀프, 자기의 본영, 자기가 이 깃들은 혼 보다 상위에 있는 자기의 본체 영, 이 자기의 영, 본체 영은 자기의 소명, 태어난 목적 이런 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상에서 좋아하는 길이라 하더라도 이쪽으로 가지 않게, 어느 작가는 이제 사법고시를 해서 판사 검사를 하려고 했는데 능력이 충분하면서도 이게 실패되고, 그러고 이제 이쪽으로 그 작가로 돌아가지고, 물론 세상에서도 성공했지만 그 훨씬 더 자기 소명에 맞는 일을 하게 되었죠. 이런 것들도 다 조력자의 자기의 운명을 인도하는 조력자라고 볼 수 있죠. 저 같은 경우도 그냥 일단 반 회사에서 일단은 성공하고 잘하고 그러고 있길 바랬지만은 이상하게 회사에서 그런 것이 잘 안 되고 그렇게 해서 다른 길로 가고 그런 이제 higher self, 이것도 상아라고 우리말로는 할 수가 있겠죠. 더 자세한 얘기는 앞으로 좀 더 다음 기회가 있으면 더 하기로 하고, 오늘은 이 세 가지 존재가 있다는 것을 말하려고 하니까 이 정도로 하고, 그 다음은 영어명은 blind guide가 영어명인데 우리말로는 맹도자라고 얘기하겠습니다. 뭐 물론 이제 뭐 영어명들이 뭐 또 특별히 어려운 단어도 돼 있지 않았기 때문에 영어명이 어찌 보면 더 쉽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뭐 많이들 쓸 겁니다. 근데 굳이 이렇게 제가 이런 번역어를 쓴다는 게 꼭 번역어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의 언어이죠. 예, 이 말을 씀으로써 오히려 더 개념이 더 우리 이렇게 들어옵니다. 비교를 봄으로써 이제 자기 스스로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그런 위험에 대해서 성경에도 있듯이 맹도자. 그러니까 이런 존재는 우리 사회에서도 많이 있죠. 그러니까 서로 조력자 자문을 구하는데 사실은 자문을 준다는 사람도 그렇게 뭐 그렇게 우리보다 나은 사람, 자기 스스로보다 나은 그런 게 아니다는 겁니다. 의도는 뭐 나쁘지 않지만은 우리 보면 친구가나 가족에게서 자기가 결정을 하려고 하는데 여기서 자꾸 영향을 주려는 그게 있죠. 근데 그것이 그러니까 결국은 자기 뜻대로 나아가는 활동에 제약을 주고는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그 생의 목표, 우리 개인 주체의 생의 목표는 이 사람들이 알지 못합니다. 이 존재들이. 그렇지만은 자꾸 간섭하고 싶어하고 우리와 같은 동급이지만 이것은 그러니까 어려울 게 아니라 그냥 우리 그 세상에서의 우리 그 비슷한 동급의 사람들끼리 얘기하다가 그 분명히 이제 서로가 비슷한 급에 있는데 이 사람 자기 자신에 관한 일을 남한테 물어봐요. 그리고 자기의 소신이 분명하지 않다 보니까 남의 얘기를 들어요. 근데 사실 자기 스스로 자기의 길인데 자기 스스로 하는 것이 차라리 낫죠. 그런 경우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세상에도 생기고, 그런데 우리가 모르는 새에 이제 영적 존재에 의해서도 생기는 일이 있는 겁니다. 저희 경우도 이제 졸업할 때 2월달 초에 어느 뭐 지방 멀리 있는 회사 취직이 가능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취직을 할까? 이게 만족할 만한 회사인데는 아닌데 이걸 취직을 할까? 아니면 포기하고 좀 더 기다릴까? 근데 그걸 다른 친한 친구한테 이걸 자문을 했는데 그 친구는 대학원을 진학해서 그 앞으로도 공부를 하려는 그런 친구죠. 그 친구가 말하길 일단 거기 취직해서 좀 한 다음에 좀 더 알아보면 좋겠느냐. 이제 취직한 다음에 물론 다시 더 좋은데 알아보면 더 새로 갈 수 있지 않느냐. 뭐 그런 원칙론이죠. 그래서 그거 따라서 갔습니다. 그런데 간 다음에 무슨 기회는 있을 수가 없죠. 이게 실질적으로 사실 뭐 새로 취직을 해놓고 지방에 가가지고 다른 회사를 알아본다는 거. 아직 졸업생 신분인데, 졸업하지 않으신 분인데, 그러니까 결국은 2월달 동안에 계속 더 회사를 알아봤으면 더 좋은 곳이 얼마든지 있었을 텐데, 그때 그래고 말았었죠. 그러니까 그런 것이 참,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우스운 이야기죠. 자기의 일을 갖다가 자기 스스로 판단해야 되는데 그에 대해서 더 알지도 않는 다른 사람 얘기를 듣는다. 이 책에서도 이제 어떤 예를 드는 게 있는데, 친구가 아파가지고 친구를 잘 하기 위한 이제 간호를 하고 싶은데, 간호를 해주죠. 그냥 친구를 도와주려는 마음으로. 근데 의학 지식이 잘못 없어가지고 잘못해가지고 오히려 더 악화하게 하게 할 수가 있죠. 예, 그런 일들, 그런 세상에서 일들, 그런 것을 불필요한 간섭을 우리는 하게 되는데, 오히려 이제 그 실제 존재들끼리 우리끼리는 자기가 어느 정도 이런 거에 대한 의식이 있으면은, 아, 내 인생은 내가 가니까 간섭하지 말라는 걸 분명히 얘기할 수가 있는데, 이 비물질 존재들이 이렇게 개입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의식을 못 하다 보니까 자꾸 그냥 중간에 딴 생각이 들고 중간에 어떤 다른 일이 방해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의식을 하지 못하죠. 이제 어떤 이런 예도 있다고 하는데 구체적인 경우들이 많지 않으니까 여기서 설명할게. 어떤 여자와 이제 사귀려고 하는데, 자기의 이제 그 고인이 된 부모가, 아, 이 사람을 이제 그 마음에 들지 않아서 이 여자하고 하는 것이 다른 여자들 이제 동시에 자꾸 만나게 만들다든가 자꾸 마음을 흐트려서 다른 사람 쪽으로 하게 한다든가 이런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이제 더 자세한 것은 다음에도 하기로 하고, 그 다음에 가장 우리가 요거는 하여튼 그러니까 이 맹도자는 우리와 같은 급의 그냥 인간들인데 다만 이제 그런 비물질 존재로서 간섭을 하려고 하고, 그것 때문에 우리 앞에가 그러니까 시간 낭비와 혼동 그런 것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가장 경계할 것이 있습니다. Intruder. 이건 조금 쉽지 않은 단어죠. 우리 말로는 또 간섭자. 간섭한다. 간섭한다는 말을 많이 쓰죠. 네, 간섭한다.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똑같이 이제 그런 아까 맹도자처럼 우리보다 나을 것이 없는 그런 영적 존재들인데 그것이 이제 간섭을 하는데 좀 더 이제 병적으로 아주 그냥 집요한 간섭을 한다는 거, 의도적인 간섭, 자기를 위한 간섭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맹도자는 그냥 선의로 도와주려고도 하고 그냥 마음, 지 마음으로는 그렇지만은 이제 그것이 그 능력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있지만은, 간섭자는 그냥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우리 흔히 걸신 들렸다, 예? 굶어 죽은 귀신이 들으면은 먹는 거를 막 이렇게 집착하게 되고, 이 개인은 이 사람으로서는 이렇게 굳이 먹을 필요가 없는데도 그 걸신 들린 귀신이 자꾸 먹게 만들어서 그 감각을 여기 깃들어 가지고 느끼게 하죠. 그러니까 이 몸은 자꾸 비대해지고 더 안 좋아지는데 이 간섭한 이 존재는 먹는 거 그 자체를 즐기려고 하니까, 그래서 자기도 그 감각을 느끼려고 하니까 이 몸이 망가지는 거는 생각을 안 하죠. 그러니까 그 해를 주는 그런 존재죠. 그러니까 그 살아있는 존재로부터 이제 자기의 에너지, 기를 얻으려는 그런 존재들이니까 이들은 그러니까 그러고 또 그만큼 영적으로 그러니까 우리보다 중하 낫지 못한 존재들이니까 그런 이제 그 지상에 이렇게 중복돼서 존재해 있다. 이제 우리 주변에 그렇게 해서 이들이 이제 영향을 주는 것들이 어떤 거가 있냐면 걱정, 혼란, 공포, 나태함, 비관, 폭력, 광기 같은 거, 이런 것들 전부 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그 존재의 이득, 스스로의 이득보다는 맞지 않는 그런 행위를 하도록 하는 거. 그 행위를 왜 하냐? 이 스스로에 대한 해가 되지만은 이 깃들은 그 존재한테는, 자기한테는 그게 그 만족을 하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만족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세 가지를 정리하면은 조력자, 맹도자, 간섭자, 이렇게 세 가지 존재들, 상중하의 존재라고 볼 수 있죠. 이렇게 세 가지 존재, 상중하의 존재가 있는데, 결국 우리가 이제 그 올바른 그런 생활을 하려면 이쪽만을 계속 해야 되고, 여기에 대해서는 자기의 의지대로 나아가고, 이런 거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영향받지 않아야 하고, 여기는 특히 왜 자기한테는, 우리 존재한테, 자신한테 좋지 않은 행위를 왜 자꾸 하게 되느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여기서 이제 우리가 그 해답을 찾아야겠습니다. 자기한테 좋지, 그러니까 자기한테는 좋지 않지만 이들한테는 그 과정만, 먹고 있을 때, 그 결과는 우리 주체, 몸이 다 결과는 책임지지만, 먹고 있을 때의 미각, 감각 이런 거 자체는 이쪽은 그냥 느끼고 그걸로 그거 자체의 목적이 있으니까 계속 그렇게 하도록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이 세 가지 존재가 있다는 것을 알고, 그러니까 제어를 해야 되면서 그거에 대한 더 자세한 것은 다음 기회에 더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